Won't you be my? Won't you be my? Won't you be my Valentine? Because I adore you, I'd give anything for you.
윗몸 일으키기는 화면에 보이는 측정용 보드에서 이 분 동안 실시합니다. 보드는 양발을 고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Because I am crazy.
준비 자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조기구에 양발을 고정하고 무릎은 약 구십 도 정도가 되도록 굽혀 등을 보조기구에 대고 눕습니다. 양팔은 X자로 겹쳐 가슴 위에 올리고 두 손은 반대쪽 어깨로 위치시킵니다. 실시 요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체를 일으켜 양 팔꿈치가 무릎에 닿도록 한 뒤 양쪽 어깨가 보드에 닿을 때까지 상체를 눕혀 준비 자세로 돌아오면 일 회 실시한 것으로 인정합니다. 잘못된 자세입니다. 양손이 어깨 밑으로 내려오거나 양손이 어깨에서 떨어진 경우, 양 팔꿈치가 무릎까지 도달하지 않았을 경우, 무릎보다 아래쪽 허벅지에 닿을 경우, 한 팔만 무릎에 닿을 경우에는 횟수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또한 엉덩이 혹은 등을 보드에 튕겨서 반동으로 상체를 일으키는 경우와 몸통을 좌우로 비틀며 상체를 일으키는 경우, 그리고 양쪽 어깨가 매트에 닿지 않는 경우도 횟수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팔굽혀펴기는 이 분 동안 보시는 측정용 보조기구에서 실시하게 됩니다. 측정용 보조기구의 바는 지면과 수평이며 지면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이역되어 있습니다. 측정용 보조기구에 높이 오 센티미터의 스티로폼이나 테니스공을 바의 중앙에 위치시켜 높이 측정용 보조도구로 제작 및 활용합니다. 준비 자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양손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 손등이 위를 향하도록 보조기구를 잡고 몸은 어깨부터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양발을 가지런히 모읍니다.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한 상태로 가슴이 측정용 보조기구에 부착된 스티로폼이나 테니스 공에 닿을 때까지 팔꿈치를 구부립니다. 보조기구에 닿는 상체 부위는 빨간색으로 표시된 가슴 중앙 부분입니다. 구부렸던 팔꿈치를 사분의 삼 이상 펴게 되면 총 일 회 실시한 것으로 인정이 됩니다. 잘못된 자세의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팔을 과도하게 좁거나 넓게 벌려 실시하면 안 됩니다. 몸이 일직선이 되지 않게 엉덩이를 위나 뒤로 높게 올려도 안 됩니다. 엉덩이를 과도하게 낮추어도 안 되겠습니다. 발을 모으지 않고 벌려서 실시하는 경우에도 횟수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또한 상체가 내려갈 때 가슴의 중앙이 높이 측정용 보조도구에 닿지 않거나 팔을 사분의 삼 이상 펴지 않을 경우도 횟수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한쪽 발을 올려 휴식하는 경우, 무릎이 지면에 닿았을 때에는 해당 시점까지의 횟수로 인정하거나 처음부터 다시 실시합니다.
어, 이 턱걸이를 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잘못하고 오류하고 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턱걸이를 가다로 어, 어느 정도로 정확한 나름대로의 그 루틴 방법대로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고 한번 적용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챕터 일입니다. 턱걸이가 한 개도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한 턱걸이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처음에는 일단은 여러분들께서는 관, 이 전완근의 힘조차 없습니다. 이 전완근의, 전완근의 힘이 없어서 여러분들께서 잡고 버티는 것조차 힘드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턱걸이를 하실 때 잡아놓고 버티는 근육부터 좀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잡아놓고 몸의 힘을 천천히 다 뺀 상태에서 그냥 전완근의 힘으로, 내가 잡고 있는 이 쥐어주는 힘으로, 전에 저, 쥐어주는 힘으로 잡고 팔을 늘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버텨주시는 연습을 먼저 하시는 겁니다.
처음에는 삼십 초씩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 삼십 초씩 사 세트씩 연습을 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터, 처음에 하실 잡고 버티는 훈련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잡아놓고 버티는 겁니다. 몸에 힘을 빼고 잡아놓고 버티는 거예요. 처음에 힘이 없으신 분들은, 처음에 힘이 없으신 분들은, 어, 이 버티는 것조차 힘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은 점진적으로 조금씩 증가를 시켜주셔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전체적으로 조금씩 버티는 그 시간수를 늘려주시기 바랍니다. 정 처음에 아예 안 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턱걸이 발을 두고 밑에다가 벤치를 둔 상태에서 발을 대고 버텨주시는 방법도 매우 좋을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삼십 초씩 버티는 게 가능해지셨다면, 삼십 초씩 버티는 게 가능해지셨다면 다음 운동 방법이에요. 숄더를 잡아놓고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등을 접고 펴고 접고 펴고 하는 연습이 될 겁니다. 하시다 보면. 자, 흔히들 숄더 패킹이라고도 많이 합니다. 숄더 패킹이라고도 많이 하고요. 이 패킹하는 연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께서 가슴을 열고 상체를 위로 밀어 올려준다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잡아놓고 위로 올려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요. 어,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전완근에 힘을 주고 접고 광배근을 잡아놨다가 풀었다가 잡아놨다가 풀었다가 하는 방법이시고요. 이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견갑대의 움직임을 활성화시키고 광배근의 힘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두 번째 운동까지 마무리하시고 난 뒤에 세 번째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요, 여러분들께서 버티는 훈련 중에 하나예요. 패킹의 연습이 되신다 하시면 이제 다음은 버텨주는 겁니다. 제가 잡아놓은 패킹 연습을 하고 난 뒤에 조금 올라가서 버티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자, 패킹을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조금만 올라가요. 그리고 버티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다시 패킹 잡고 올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패킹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조금 올려줘서 버티는 연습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아시겠죠? 이 팁의 운동을 적용하시고 난 뒤에요. 이거 하고 난 뒤에 다음 연습을 알려드릴게요. 이번 네 번째 작용이고요. 다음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범위까지 턱걸이에서 올라가는 범위에서 버티고 내려오고 잡아서 버티고 내려오고 하시는 연습하셨죠? 다음은 이제 완전히 올라간 상태에서 어, jumping 풀업이라 그래서 네거티브로 버티면서 내려오는 훈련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네 번째입니다. jumping 풀업입니다. 점핑, 버티고 내려오고, 점핑, 버티고 내려오고, 점핑, 버티고 내려오고, 점핑, 버티고 내려오고, 버티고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패킹 열어준 상태에서 발로 차서 위로 올라간 상태에서 버티면서 내려와 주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네 번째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기서 더 버텨주면 좋기는 좋아요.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식으로 하기 때문에 좀 빨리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요. 예를 들어서 정말 감격스럽게 여러분들께서 한계가 됐다. 정말 감격스럽게 한계가 됐다 하신다면 이제 다음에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한계를 정확하게 연습하세요. 일단 이 단계대로 연습을 하시면 한계가 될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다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잡아놓은 상태에서 패킹을 갖고 올라가는 게 한계가 됐다. 근데 정자세로 두 개는 안 된다. 그럼 잠깐 쉬세요. 잠깐 쉬세요. 과감하게. 멋있는 척도 한번 하고 등도 한번 쪼고. 다음. 한 개 하고 또 잠깐 쉬세요. 또 잠깐 쉬고요. 그 다음 또 잠깐 쉬었다가 또 한 개. 이런 식으로 한 개씩만 작용을 하시다가요. 나중에는 한 개 하고 나면 두 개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때 적용을 또 해주시면 몸의 변화가 크게 그런 식으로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